한 주간의 간추린 세계선교 소식입니다. 먼저 필리핀 두마게티 교회에서는 일월 이십구일부터 바콜로드 시티에서 전도 집회가 있었습니다. 팔라완에서 구원받으신 두마란 교회의 가무소 목사님의 요청으로 집회가 진행되었고 가족들은 물론 일반 교회 목사들과 다른 형제님 가족까지 오셔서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모두 복음 말씀을 듣고 그동안의 잘못된 믿음 생활에 대한 후회와 구원의 감사함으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앞으로 매주 수요일, 주일마다 디브이디로 말씀을 듣고 정기적으로 방문하기로 했고 다른 가족과 이웃을 대상으로 이 차 전도 집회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두마게티에서 네 시간가량 떨어진 까와얀 지역과 히마마일란 지역에 방문해 형제 자매님들의 가족들을 대상으로 전도 집회를 진행하려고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주간에는 팜플로나 선교원에서 전도 집회가 진행되었고 이번 주에는 다바오 교회에서 그리고 연이어 제너럴 산토스에서 전도 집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선교사님과 영혼들을 위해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스페인 폰페라다 교회에서는 일월 중순부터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폰페라다 교회와 꼬르냐 지역 두 곳에서 전도 집회 말씀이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꼬르냐 지역에서는 새로운 분들도 오셔서 말씀을 듣고 계시는데 기존의 꼬르냐 지역 모임에 참석하시는 분들 대부분 아직 구원이 확실치가 않아 이번 기회를 통해 확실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교회에는 계속해서 영혼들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오일부터 진행된 일 구역 가정집회에서는 총 다섯 분이 새로 말씀을 들으셨는데 모두 하루도 빠짐없이 잘 들으셨고 모두가 구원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온두라스에서 오신 다섯 분이 주일에 교회에 오셨는데 십일 일부터 말씀을 듣기로 하셨습니다. 페루에서 오신 분도 말씀을 듣고 싶다며 교회당으로 찾아오셔서 디브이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말씀으로 연결되어 듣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모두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이어서 스페인 마드리드 동부교회에서는 지난 한 주간 전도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말씀을 다 듣지 못하시거나 지식적으로 이해한 분들이 대부분이라 제 말씀과 복음 말씀을 다시 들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집회를 위해 기도해 주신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의 인사와 또 메리다 지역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깐드교회에서는 최근 교회에 연결되어서 주일에 참석하시는 분들 중 아직 집회 말씀을 한 번도 듣지 못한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돌아오는 이월 이십육일부터 첫 전도 집회가 진행될 예정인데 이 기회를 통해서 확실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터키 이스탄불 교회에서도 이월 십일일부터 대전도 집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이외에도 깨사모 홈페이지 선교 발자취에서 더 많은 소식과 자세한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간추린 세계선교 소식이었습니다.